안녕하세요. 중대장 신일영 역할을 맡은 이제훈입니다.
우리 이제훈 씨 같은 경우는 최근 영화 파수꾼을 통해서 정말 많이 주목을 받고 계신데 전쟁 영화는 또 처음이죠?
네.
네, 어떠셨어요?
제가 아직 군 미필인데 선배님들이 그러더라고요. 이만큼 더 힘들 거라고.
어.
<laughs> 그래서 꼭 이제 군대에 가야 되는데 좋은 경험을 해서 군대 생활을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이 자리를 빌어서 오랜 시간 동안 같이 일해준 저희 배우님들 그리고 선배님들, 다윗 씨 그리고 작가님, 감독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그 밖에 스태프들이 정말 많이 고생을 하셨어요. 그분들이 많이 생각이 나고 그분들이 있었기에 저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